마지막 때입니다. 주님이 곧 오십니다. 이시대 교회들이여, 상한 심령으로 긍휼을 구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구약의 믿음의 선진으로서 이스라엘의 유명한 왕의 자리에 올라간 다윗의 사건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케 하고 또한 믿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 위치에 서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하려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이지만 본문 말씀에서 비추어지는 모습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 사울왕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쫓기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예수님을 믿지만 다른 사람의 시기와 질투를 사서 혹시 여러분을 핍박하는 자가 있는지요? 또한 여러분의 외부의 어떠한 환경으로 인해 쫓기듯이 신앙생활을 하는 자가 있는지요? 우린 모두 알게 모르게 이런 모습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빛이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원수 나의 행악하는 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빛이 되십니다. 빛으로 세상을 밝히십니다. 어두움을 드러내시어 분명히 주님의 나라가 칠 년 대환란을 통하여 모든 어두움을 내보내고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빛만 있는 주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사울에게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오로지 사울을 전신전력으로 도와 오직 충성으로 사울왕을 모셨을 뿐입니다. 그리고 사울왕의 사랑을 한가득 받아서 사위까지 되어 그를 도우려고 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은 다윗을 잡으러 이곳저곳 다녔을까요? 그것은 사울왕의 미움과 시기와 질투인 것입니다. 사울은 오직 자기만한 왕이 나오질 않길 바랬고 계속 나라의 왕이 되고픈 아주 이기적인 욕심이 많은 사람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왜 사랑스러운 사위를 죽이려 찾아다녔다는 말씀입니까? 사울은 아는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보다도 더 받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윗이 하는 전쟁마다 모두 승리를 하고 자기보다도 더 많은 적군을 물리치는 모습을 보며 시기하는 마음이 들어갔단 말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청하여 가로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 사울은 확실히 다윗이 하나님과 군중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다윗에게 화가 나서 다윗을 죽이려는 마음을 먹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니 갑자기 신약에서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는 사단의 생각을 갖고 있을 때 주님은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주었던 장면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끝내 예수님을 팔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시어 저 천국 우편 보좌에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다윗같이 예수님 때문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핍박을 받아야 합니다. 영적 죽음을 맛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존재가 어떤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존재를 통해서 주 예수님께로만 향, 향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에서 다윗의 고백입니다. 대적자 원수 행악하는 자가 즉 악을 행하는 자가 나를 나의 살을 먹으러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악한 자들이 와서 종교통합이니 하며 합세하자고 하고 짐승의 표는 상징이라며 우상숭배를 하찮게 여기는 자들이 있습니까? 담대히 선포하십시오. 나는 오직 주 예수님만 믿겠노라고 하며 그리고 말씀을 지키는 열매로 나아갈 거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할 수 없다며 그들에게 담대히 말하십시오. 분명 그런 행악자들이 여러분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을 보며 그들은 언제라도 또다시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와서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계속 여러분을 주시할 것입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말씀에 바로 서서 더블유씨씨와 엔씨씨케이 같은 이런 협회들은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배도하는 것이야 하며 담대하게 나아가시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 즉 오만하고 그릇된 자리를 벗어나시란 말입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말란 말입니다. 지금은 더 이상 그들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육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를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지 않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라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성령을 훼방하는 그런 자들을 위한 기도를 구하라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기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말씀을 알면서 배도하는 자들을 위한 기도는 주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아니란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벌써 사울과 유다처럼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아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 살려는 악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한다 해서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안타까움에서 하는 것뿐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사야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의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들이 스스로 회개하고 돌이켜서 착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그들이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돌이켜야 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정말 깨어서 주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또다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을 칠지라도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칠지라도 다윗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다윗의 주님을 향한 위대한 고백입니까? 다윗이 사람이 아닙니까? 다윗도 우리들처럼 연약하고 나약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대적이 창과 칼을 가지고 오는데 안 무섭겠습니까? 전쟁이 나서 폐허가 되고 불타버리는데 안 두렵겠습니까? 그럼 왜 그가 당당하게 사울을 맞서서 싸우다가 죽지 왜 도망을 치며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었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겸손한 자입니다. 다윗은 주님의 마음과 합한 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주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악과 맞서서 싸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악을 미워하며 멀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비밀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 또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말씀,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 하려 하심이라. 그럴 때에 여러분이 구원을 복을 받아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거라고 하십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임을 분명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어떤 전쟁으로 두려움과 환난이 엄습해 올지라도 주님 안에서 두렵지 않고 평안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겠습니까? 정말 우리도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야 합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을 주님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 전쟁이 일어난다 하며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분명 성경적인 것입니다. 한국 전쟁이 아니더라도 다른 나라 곳곳에서 내전이며 전쟁이 나는 것은 분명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소문에 분명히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런 소문은 분명 주님이 우리 가까이 오신다는 소리일 뿐입니다. 믿는 자는 전쟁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재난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시대를 분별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을 우리는 견뎌낼 수 없습니다. 이런 아픔을 이길 힘조차도 없는 존재들입니다. 주님은 이런 우리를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고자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환경을 바라보면 분명 우리는 실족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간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 노력하는 자들에게는 분명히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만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담대히 주님을 기다리며 나아갈 것입니다. 이 믿음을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암적인 것이 온다 해서, 우리들에게 가족의 아픔이 온다 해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어렵고 곤고한 일, 즉 한국 전쟁이 난다고 해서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깨어 기도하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주 예수님의 얼굴만 구해야 하는 것이며 주 예수님만 바라보며 모든 아픔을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차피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이 세상은 진정한 기쁨이 찾아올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믿음의 자리에 서서 주 예수님만 바라보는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시대에 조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라며 말하는 자들의 소리를 듣지 마시고 동요되지 마십시오. 무당이 하는 점괘처럼 들고 와서 하나님께 여쭤봤더니 주님께서 특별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며 은근슬쩍 자기를 높이는 행위입니다. 계속 이런 식의 음성을 따라가시면 우리들의 영혼은 파멸일 뿐입니다. 이런 음성을 혹시 들었다 치더라도 참고만 하시지 더 이상 전이하는 것은 정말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은 성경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으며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시란 말입니다. 한국전쟁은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요지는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볼 때 우리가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얽히고 설키고 있어. 더 이상 얽힐 것도 설킬 것도 없을 때 일이 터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남한과 북한의 일에 있어서 더 이상 진전이 없고 그 무언가가 남한과 북한으로부터 더 이상 도움이 안 될 때 일으킬 수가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단 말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우리는 이런 시국에 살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일들로 우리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것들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우리가 오직 예수님께 매임받는다면 우리에게 어떤 고난, 고통, 환난이 온다고 무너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모든 무겁고 불편하고 힘들고 두려운 일들이, 일들이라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아뢰시고 주님께 맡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영혼이 믿음으로 지켜질 것입니다. 이것 또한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의 태도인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주님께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청하였던 오직 한 가지만을 구한다 합니다. 우리는 이 메시지를 지금 붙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전에서 주님만 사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모두가 이런 고백을 하며 이, 이 시대를, 이 세상을 견뎌내야 합니다. 이 험악한 세상을 성령님과 함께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윗의 고백이 아름답습니까? 우리도 지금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주님 계신 주님의 나라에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영원히 주님의 아름다움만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님만 사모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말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주 예수님만을 사모하며 담대히 삶의 열매를 맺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럴 때에 분명 주님은 다윗을 피할 길을 내시어 쫓기는 그 길에서 건져내시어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에서 말, 말씀한 바와 같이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환난 가운데서 있을지라도 비밀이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각자의 교회를 주님의 도우심으로 은밀히 반석 대신 주님의 말씀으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여러분의 영혼을 빼앗기지 않도록 숨겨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여 모두 거룩한 신부로 맞이하여 주님께서 먼저 공중에 오실 때 우리의 이름을 나팔로 호명하며 공중으로 끌어올리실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시편 기자 다윗은 이십칠 편 말씀에서 계속적으로 주님께 겸손한 자의 고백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한번 찾아서 읽으며 말씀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고백하며 주님과의 시간을 보내시며 여러분의 심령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시길 권면합니다. 계속적으로 다윗은 다윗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한다 하십니다. 그리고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긍휼히 여겨주소서 그리고 응답하소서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주님의 얼굴을 찾겠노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간절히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마소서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만을 영접하겠노라라고 겸손히 나아갑니다. 주님의 길로 나를 가르쳐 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내 생명을 내 대적의 뜻에 맡기지 말게 해달라며 다윗은 정말 간절합니다. 그리고 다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아는 자며 믿는 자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는 주님만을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주님만을 바랄지어다 하며 고백을 다짐하는 정말 지금 우리가 바로 주님께 구하며 다짐하며 나아가야 하는 기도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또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나약해서 쓰러질 수밖에 없고 연약해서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자아와 죄성을 십자가의 못으로 박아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 꼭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